좋은 아침입니다. 앞산을 등산하면서 고은미소 아침 인사 드려요. 어, 어제 그 등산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등산 잘하는 법, 등산 효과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렸었죠. 어, 가파른 그런 경사진 곳을 올라갈 때는 대개 허리를 구부리고 올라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경추와 요추가 무리가 되어서 오히려 효과가 반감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그 경사진 곳에서도 몸을, 허리를 똑바로 세우고 쉽게 올라갈 수 있는 방법으로 갈지자로 올라가는 것을 어, 소개해 드렸었잖아요. 근데 그 소개가 좀 미흡한 것 같아서요. 오늘은 좀 더 확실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올라가는 부분이 아주 경사진 곳인데요. 제 발 모양을 잘 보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갈지자로 올라가는데, 오른발 디딘 데다 왼발을 합치고 왼발 디딘 데다 오른발을 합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오른발 디딘 데다 온몸을 같이 왼발을 합치면서 온몸을 실어주고, 왼발 디딘 곳에다 아이고 몸을 실어서 온몸을 합쳐주고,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을 옮기면요, 몸을 꼭 똑바로 세우고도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도 쉽게 올라갈 수 있고요. 훨씬 힘이 정말 덜 들어요. 경사가 졌으면서도 넓은 길은요, 이렇게 예, 갈지자로 지그재그, 예, 지그재그로 이렇게 걸어갑니다. 직진을 하지 않고요. 지그재그로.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정말 이게 축지법이 따로 없어요. 지금 여기 산길은 좁은 길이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제대로 이해가 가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넓은 길을 경사진 곳을 오를 때는 지그재그로 다닌다는 거. 직접 해보시면 아, 이거 대박이네 하실 거예요. 이게요, 허접한 그런 정보가 아닙니다. 고미소는 원래 한 등산을 생활화한 지 어, 삼십 년이 넘었어요. 어, 이십 대 후반부터 거의 등산을 멀리 가려고 하면, 어, 등산을 늘 꾸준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행히 고은미소가 사는 곳은, 어, 유기농 청정지역, 어, 거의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어, 매일 앞산이나 뒷산을, 어, 오릅니다. 어, 올라갔다가 내려, 어, 간단한 스트레칭하고 명상 좀 하고 그리고 내려오면, 어, 한 시간 좀 넘는 그런 부담 없는 거리예요. 어, 고은미소가 이렇게 꾸준히 등산을 하는 건요, 아, 사실 어릴 적부터 심장이 유난히 좀 약하게 태어났어요. 건-, 어두운 밤에는 절대 문 밖을 방문, 어, 방문 밖도 못 나갔고요. <laughs> 조금만 누가, 어, 엄한 표정만 해도 막 오줌을 쌀 것 같이 심장이 약해서 그렇게 무서웠어요. 그리고 뭘 좀 보면은 잠깐 깜짝깜짝 별거 아닌 거에도 놀래고, 어, 문고리 잡다가 뭐 잘못 무슨 이상한, 어, 착각을 해서 깜짝 놀라서 문고리를 놓치고, 이 정도로 아주 심장이 굉장히 허약했어요. 나중엔 심장이 막 울렁거리고 콕콕 바늘로 쑤시는 듯 하기도 하고, 어, 뭐 꼬챙이로 찍는 것 같이 그렇게 아프기도 하고. 아, 근데요, 아무래도 등산이 심폐 강화 효과로는 등산이 최고다 하는 사실을, 어, 알게 되면서부터요, 열심히 그 아, 동네 산을 오르게 되었는데요. 정말 놀라운, 어, 건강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 본인이 아니고서는 이 변화를 다 일일이 그 체감하게 해줄 수 없는데요. 아무튼 직접 오늘부터 틈나는 대로 어, 가까운 산을 정해놓고요. 꾸준히 적어도 일주일에 한 네 번 이상 꾸준히 등산해 보세요. 어, 지금 코에 막 땀이 나고 등이 축축해져 오는데요. 이 정도면 아주 적당해요. 너무 거센 운동으로 그 피트니스 운동 같은 거 하다 보면 막 얼굴에 땀이 줄줄 떨어지는데요. 그런 것은 몸에 에너지가 부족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아주 큰 손해가 되죠. 예, 적당한 운동. 이게 참 돈도 안 들면서 어, 이렇게 운동을 통해서 건강해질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등산할 때는요, 어, 좀 에너지 음료를 준비해 가는 게 좋아요. 고미수는 오늘 이렇게 당근과 돼지감자 그리고 비트, 어, 저희가 직접 유기농으로 농사한 거고요. 돼지감자는 자연에서 채취한 거예요. 이것을 짜서 여기 한 오백 씨씨 한 통을 담아왔는데요. 어, 이것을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않고요. 산에 오르는 동안 좀 기운이 좀 딸린다 싶을 때 한 모금씩 어, 짜금짜금 <laughs> 그렇게 마셔요. 그러면 에너지가 전혀 예, 딸리지 않고 아주 어, 활기차게 등산을 할 수가 있어요. 즙을 짜는 게 번거로울 때는 음, 포도즙이나 사과즙 같은 그 준비되어 있는 그런 즙을 가지고 오기도 하고요. 되게 많은 분들이 산에 오를 때 초콜릿이나 설탕, 사탕 같은 것을 어, 가지고 오는데요. 아, 먹을 때만 잠시 에너지 보충하는 것 같아도요, 그다지 어, 건강에는 보탬이 못 되죠. 오늘은 이 정도로 등산 잘하는 법 꿀팁을, 고운미소만의 꿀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 은님들 화이팅입니다.